자, 여기서 어.
자, 홍진호!
어!
폭풍 몰아치나요?
자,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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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자, 깨러 들어가면 깨러 들어가면 하나 깼고요.
아!
하나 깼.
신한은행 프로리그 천일일 일 라운드 삼 주차 공군 에이스와 하이트 엔투스가 맞붙었습니다. 일 세트에서 신동원 선수가 이성은 선수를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잡아내며 하이트 엔투스가 일 대 영 스코어로 리드 중인 상황. 이어진 이 세트의 맵은 열다섯 경기 중 열 경기가 토스 대 토스전이 나올 정도로 토스에게 매우 유리한 맵인 중원이었습니다.
애초에 만들어지면 안 되는 맵이 만들어져 버렸어요.
하이트 엔투스에서는 모두의 예상대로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가 출전하였지만 공군 에이스에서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저그 홍진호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역대 최고의 토스맵이라고 불리는 맵 중 하나인 중원에서 펼쳐지는 두 선수의 경기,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면 일곱 시 하이트 엔투스의 장윤철 선수의 진영입니다. 일곱 시 보라색이고요. 이에 맞서는 공군 에이스의 홍진호 선수는 셋입니다. 자, 중원에서 홍진호 선수가 나왔다는 얘기. 이 이야기는 프로토스를 잡을 비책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나마 해볼 만한 싸움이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이었는데,
중원에서는 정말 잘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예.
네. 맞네요, 친구분들.
예.
네. 장점들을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뒷마당 홍진호 선수를 노릴 수 있는 거고요.
장윤철 선수는 정찰만 잘해서 방어적인 모습을 잘 취하고
아우, 그래요.
오.
네.
예, 잘 막아내기만 한다면 필승 구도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건, 예, 그게 정말 신기한 거죠.
자, 그냥 바로 lair예요. 자, 이 선수. 그래서 이 폭풍 소리 듣는 거거든요.
네.
네.
히드라리스크 내놓올리고 있어요.
야!
야, 시작되나요?
이미 drop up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예.
네, 이거
드랍 말고는 딱히 다른 방법이 없는데요.
그쵸. 근데 probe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야, 이 차, 이 차 정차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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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자, 급해요, 급해.
미네랄 찍은 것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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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여기서, 여기서, 어!
같은데요.
입구, 입구, 아이고.
아, 미나를 찍었어요. 아, 미나를 찍었어요.
아, 오!
어, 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된다면, 이게
오! 요렇게.
확신은 없죠.
몰라요.
네.
정말 모르는 거예요.
야.
스타일리시한 선수들을 많이 상대해보지 못한 최근의 게이머들 같은
그렇죠. 야,
야, 이거
경우에는 이런 전략적인 플레이에 당할 수 있습니다.
알깨기 가요, 알깨기.
알깨기를 가는데 아직도 지금 입구 쪽에만 있어요. 그러니까 입구 쪽에도 들어갈 수 있고 뒤쪽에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숙제를 장윤철 선수에게 내주는 겁니다.
예. 와, 여기서 하나 깨고.
네, 럴커로, 럴커로 입구 돌파 아니면 뒤쪽으로 돌파하느냐 아니면 드랍으로 들어가느냐 세 가지 숙제가 있어요.
예. 자, 이,
그렇죠?
자, 정찰했고요.
이제 봤어요?
이러면 확신 들죠.
이제 보고, 자, 우선은 지금 막을 생각을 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입니다.
네.
네, 똑같이 먹고 있기 때문에 수비만 깔끔하게 하면은 장윤철 페이스거든요.
예, lurker 준비되고 있어요.
사럴커에 지금 드론 안 누르고 저글링 눌러내고 있기 때문에 입구 쪽에 캐논 두 개 정도는 건설을 해야
와,
야, 이게 한 점 뚫기가, 저 이제
됩니다. 세
세 개,
잠시면은, 자,
개.
세 개.
시전이 될 텐데요.
자, 캐논 위치 괜찮고요.
어, 예.
시간 싸움인데요.
그렇죠. 경고 떨어졌어요.
네, 그리고 본진 그 입구 쪽만 문제가 될 게 아니라
어, 하나 완성 안 됐어요.
야.
이게 되게, 아차!
자, 완성.
완성이 되는,
자, 여기서, 어.
어,
자, 홍진호!
폭풍
이게,
자, 여기 하나, 하나, 하나.
몰아치나요?
하나, 하나, 폭풍. 자, 깨러 들어가면 깨러 들어가면 하나 깼고요, 하나 깼고요.
아, 캐논 하나 깼고요.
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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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또 있어요.
뚫리겠는데요?
와, 뚫렸어요, 뚫렸어요.
와!
이야, 홍진호!
와, 대박입니다, 진짜.
이야, 대박이에요,
하하!
와, 어떻게 이렇게.
홍진호! 야, 시원시원합니다. 뚫으려고 왔어요.
와, 이건, 야, 진짜.
알고도 못 막는!
와, 알고도 못 막네요. 보고도 못
네.
와.
막습니다.
이러면 거의 끝났죠!
캐논 세 개라는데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열 개 지어야 막을 수 있어요.
야, 이거 진짜 말이 안 나오네요.
와, 이 한방 한감 뚫기.
와.
대단합니다. 예, 이게
야,
와, 이게 말이 됩니까?
홍진호예요.
보고 하는데.
와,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깔끔합니다, 진짜.
역시 홍진호예요.
야, 진짜.
자, 여기 홍진호 존. 자, 여기 lurker 하나 burrow 하면은 그냥 제재.
지지 나오겠네요.
지지.
지지!
없이 가릴 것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홍진호 선수.
야, 보여주면서도 못 막아요.